자연과 인류가 공존하며 더 행복한 미래로 나아가는 길. 2014년 9월 세계가 대한민국 평창에 모여 그 해법을 모색합니다. 지속가능 발전을 위한 생물다양성 제12차 생물다양성협약 당사국 총회. 생물다양성이란 지구상에 살고 있는 모든 생명체와 그들이 살아가는 터전의 다양성을 말합니다. 우리 삶의 필수적인 의식주와 에너지, 의약품 제공에서부터 자연재해 조절, 질병 예방, 그리고 관광, 휴양 등 각종 문화 서비스에 이르기까지 우리 인류는 생물 다양성의 혜택 속에서 풍요로운 삶과 문명의 발전을 이루어왔습니다. 하지만 정작 인류는 생물 다양성이 주는 소중한 혜택을 간과한 채 서식지 파괴와 환경오염, 남획 등으로 생물 다양성을 훼손시키고 있습니다. 그 결과 1970년부터 2006년까지 전 세계 척추동물의 개체수가 3분의 1 가까이 감소했으며 2050년까지 전 세계 생물 다양성이 약 10% 추가 감소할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오는 등 지구는 유례없는 생물 다양성 감소 위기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생물 다양성 감소가 가속화됨에 따라 국제사회는 1992년 브라질 리우회의에서 생물다양성 협약을 채택하고 협약의 최고 의사결정기구인 당사국 총회를 통해 생물다양성의 보존과 지속가능한 이용, 그리고 그 이용에 따른 공정한 이익 배분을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여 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2014년 9월 193개국 당사국 대표단과 국제기구, 관련 기업과 단체가 강원도 평창에 모여 생물 다양성 회복에 관한 보다 구체적 실천 방안과 국제협력 등의 논의를 펼칩니다. 이번 총회의 의장국인 대한민국은 총회의 성공적 개최와 함께 환경 선진국으로의 입지를 확고히 구축하고자 합니다. 아울러 대한민국 국민 모두가 건강한 자연 속에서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자연과 함께하는 인류의 행복한 삶. 그것은 바로 생물 다양성을 보존하고 그 가치를 발전시켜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 길을 인류의 지혜를 모아 실천해 갈 수 있도록 대한민국이 앞장서겠습니다. 지속가능 발전을 위한 생물 다양성 제12차 생물다양성협약 당사국 총회.